네, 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네, 이제 8월 19일 이제 오후 10시 반 이제 두 번째 영상 녹화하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영상이 좀 걸려가지고 시간이, 그래서 이제 이번 녹화는 좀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 전에 저는 주린이고요. 저는 이제 제가 공부하고 이제 뭐 차트 열심히 분석하고 이런 것들 바탕으로 해서 제 능력껏 이제 종목을 분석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100% 맞다고 제가 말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분석은 그냥 참고용으로만 이제 생각해 주시고, 이제 매매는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서 하시는 걸로 이제 부탁드려요. 왜냐면 제가 뭐 이거 손절하는 거 어떻게 할까요? 팔까요? 살까요? 이렇게 이제 정해주면은 이게 이제 나중에 저한테 너무 의지하게 돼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하는 걸 보면서 카운팅을 하고, 이제 카운팅 이게 맞나요? 요런 식으로 좀 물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 손실을 책임을 져줄 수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도움을 드리겠지만 이제 완전한 100%는 안 된다, 이렇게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분석이 틀릴 수도 있고요. 이제 뭐 틀린 부분이 있다면 이제 고치도록 제가 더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공부하면 여러분들은 그거를 그냥 들으시고 뭐 좋은 것만 이제 머리에 입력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이제 구독자 및 시청자분 요청 종목입니다. 이제 유비쿼스홀딩스. 근데 얘는 제가 파동을 잡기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얘는 만약에 여기가 C란 건 알겠죠. 갑자기 막 떨어졌는데 이 코로나 때문이겠죠. C고 뭐 여기서 1을 잡게 되면 지금 2가 되고, 이게 2가 정도 되겠죠. 3이 정도 되고, 뭐 1, 2, 그다음에 3, 3 정도 되고, 이제 뭐 4가 이 정도 되겠죠. 근데 4는 이렇게 잡으면은 이게 1번보다 이제 얘가 더 높기 때문에 4번보다 높기 때문에 얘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1번이 아니겠죠. 그러면은 이제 얘가 1이라고 잡을 수도 있어요. 1이고 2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왜냐면 이제 뭐 그 엘리어트 파동 이제 황금 비율을 이용하면은 처음에 38.2%까지 내려가니까 여기가 한 50% 되겠고, 한 40% 되겠고, 보자. 둘, 둘, 셋, 넷, 한 정도? 원래 한 요 정도까지 떨어져야 정상인데 지금 코로나 2파 때문에 한 번 더 내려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여기를 1파로 치면은 얘는 2파 중이고 어느 정도 다시 올라갈 여력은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1파가 아니고 이제 여기가 1파라고 칠게요. 1, 2, 3, 그다음에 4.
여기도 안 되겠죠? 안 되고. 그러면 도대체 1파가 어디냐? 찾기가 애매한데, 뭐 여기다 1파를 잡아볼까요? 1, 2, 좀 <laughs> 애매해요 이게. 3, 4. 근데 여기가 5파는 절대 아니거든요. 제가 봤을 때 얘는 5파가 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주로 봐도 얘가 5파 같나요? 얘는 아무래도 4파 아니면 2파 둘 중에 하나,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얘를 지금 일봉으로 보시면은 지금 241선 거의 물려 있잖아요. 지금 여기를 지지받았어요. 얘는 여기 241선을 보시면 여기 지지받았죠. 얘는 여기만 안 뚫으면은 반등이 될 텐데, 만약에 얘가 이거를 내려간다, 내려갔다가 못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얘는 제가 봤을 때 이걸 어디서 사셨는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손절은 좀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거래량이 좀 터졌나요? 어떻게 됐나요? 볼까요? 거래량이 어느 정도 나오는 음봉이라서 얘가 원래 나오는 이제 거래량 만큼 보면은, 잠시만요. 정도? 비슷하다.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터지지 않았는데 어느 정도의 이제 거래량이 터졌고, 근데 얘는 코로나 때문에 한번 그냥 피해를 많이 본 거라서 그렇게 신경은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도찌 모양으로 나왔기 때문에 얘는 이제 하락을 좀 멈추고 상승으로 가는 길목을 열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희망적입니다. 일단 여기서 손절을 치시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한 여기 보자. 저항이 어느 정도 될까요? 이 정도로 볼까요? 맞네. 이 정도? 3만원 근처? 3만원 근처를 만약에 얘가 갔다가 넘으면은 얘는 어느 정도 상승은 갈 거예요. 아시겠죠? 유비쿼스 홀딩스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인텍플러스죠. 인텍플러스는 뭐 하는 데지? 일단은 여기를 C라고 잡을까요? 어디를 C라고 잡아야 되나? 잠시만요. 주로 볼까요? 주. 여기를 단기 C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코로나 기점으로 잡으면 편합니다. 여기죠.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보시면 뭐 1파, 그리고 한 이 정도가 한 2파 되겠죠? 2파, 여기나 2파, 그리고 뭐 하나 둘 셋 해서 3파, 그리고 하나 둘 정도로 해가지고 한 4파로 잡으시고, 그 다음에 그럼 이제 5파가 나와야겠죠. 이제 5파가 나오면은 일단 얘는 넘을 거예요. 얘는 아마 이게 미달형이 나오더라도 얘는 여기 얼마야? 한 16,000 얼마인지 모르겠네. 하여튼 15,500원? 이건 넘을 거예요. 넘고 이제 5파가 나오면은 3파를 넘어야 되니까 한 16,900원 정도까지 보시고 이제 놔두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오늘 거래량이 많이 줄었는데도 얘는 이제 처음엔 내려갈라다가 아마 이제 마지막에 매수세가 좀 많이 나오면서 이제 뭐 망치형이 나왔겠죠. 망치형이 나왔다는 거는 그만큼 매수세가 많기 때문에 내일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아시겠죠? 뭐, 이 보시면 일단 올라가긴 하잖아요. 예. 어느 정도까지 가서 이제 얘가 유지를 하냐 안 하냐가 중요한데, 일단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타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니면 여기서 갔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일단은 얘는 손절은 치지 마세요. 치지 마시고 그냥 홀딩하고 계시면 뭐 어느 정도는 이제 뭐 본전까지는 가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인텍플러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 원래 세진메디컬 하려고 했는데 쳐도 안 나오더라고요. 정확히 full name이 뭔지 알려주시면 나중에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두산중공업은 좀 주봉을 한번 볼까요? 얘는 오늘 또 호재가 나와가지고 얘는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얼마에 뭐 물리신 거지? 물리신 게 없을 거고 언제 익절하냐를 물어보시는 거죠. 자, C 뭐 1, 2, 3, 4 이제 5가 나오겠죠? 곧 5가 나온다고 하면 일단 C를 보면 제가 대충 말씀드릴게요. 대충. 자, 2는 여기고, 자, 3 하면은 3, 4가 여기죠. 3파에 61.8%. 그럼 0도 잡고 하면은 플러스 하면은 그래서 이렇게 보자. 대략 잡아도 일단 12,000원은 보러 갈 수 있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산중공업은 차트가 괜찮아요. 왜냐면 이게 자 보세요 여러분. 네, 두산중공업을 보시면은 보자. 차트는 굉장히 좋아요. 차트는 굉장히 좋고, 여기 C고 뭐 1, 뭐 2, 3, 그 다음에 뭐 한 4 되겠죠? 4, 5. 얘는 5파 가는 중이에요. 얘는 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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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5파 한 정도 가겠죠. 그래도 얘는 넘어야 되니까 뭐 못 미칠 수도 있는데 못 미쳐도 지금보단 더 높게 올라갈 거예요. 얘는 보러 갈 거란 말이지. 그러면 11,000원 이상으로는 갈 수 있다.
자, 굉장히 희망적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얘는 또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일단은 이게 5일선이잖아요. 5일선이랑 21선이 점점 멀어지면은 어느 정도 가서는 얘가 같이 이제 땡기거든요. 땡겨. 21선은 지금 추세가 거의 45도예요. 얘는. 근데 얘가 이제 가까워졌다가 이제 다시 21선 만나서 다시 증가했죠. 원래 이제 멀어지면은 21선에 다시 가까워지면 다시 슈팅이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한 6도 멀어질 때까지는 계속 이렇게 갈 거예요. 이렇게 한 6도 가겠죠. 이때 이제 털고 나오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얘는 보면 물량도 없어요. 위에 저기 보자. 얘는 물량도 별로 없어가지고 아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도지가 나오면서 상승을 조금 이제 죽일 수 있는 이제 음봉이 나올 수도 있다 라는 정도만 알고 계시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뭐 이상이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두산중공업 여기서 끝. 네, 다음 테스. 저 솔직히 테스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렇게 꼬리가 너무 많아서 이런 종목은 건드리지 마세요. 별로 안 좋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laughs> 얘는 조금 제가 판단하기가 어렵네요. 그래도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은 일단 얘는 C 잡고 5파 끝났다 잡고 다시 C로 시작되고 다시 뭐 5파 찍고, 얘 모양이 비슷하잖아요. 지금 보면 셋, 넷, 다섯 이렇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아마 반등이 나오긴 나올 거예요. 어디서 사셨는지 모르겠는데 얘는 지금 약간 같은 패턴으로 가는 것 같아가지고 보세요. 너무 비슷하잖아요, 지금. 뭐 하나, 둘, 셋, 하나, 둘, 뭐 이렇게 할 수 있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렇게. 얘는 어느 정도 반등은 나오는데 얘는 오래 들고 갈 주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이런 주식은 사지 마세요. 파동을 잘 읽을 수가 없네요. 이런 거는. 테스는. 저는 근데 일단은 얘가 241선 위에 있고, 그리고 이제 21선 또 241선을 아니, 를 넘어서는 이제 상승 여력이 나왔기 때문에 반등이 올 거예요, 일단. 근데 제발 별로 안 물리셨기를, 한 이 정도만 물리셨으면 좋겠어요. 반등 올 때 이제 도망가시는 게 어떤가. 솔직히 테스는 뭐 다른 분들 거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테스는 잘 모르겠어요. 네, 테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테스는 이제 뭐 이걸로 정리하고 이제 다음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엘지전자 이제 파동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일단 C라고 잡고 C. 자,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1파 되겠죠? 그리고 하나, 둘, 셋, 2파 나오겠죠? 그리고 이제 3파가 나와야죠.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다섯. 이렇게. 3파 진행 중이라고 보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어느 정도 조정이 이제 조정파 때문에 단기 조정파죠. 단기 조정파 나왔기 때문에 이제 상승은 더 할 수 있겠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여기 끝에 있죠. 얘는 넘을 거예요. 아마 3파가 이제 좀 신고점을 이걸 넘긴 했는데 얘는 여기서는 안 멈추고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보자. 잠시 연으로 볼게요. 아직 거래량이 많이 안 터졌고, 그리고 내려왔다가 이제 거의 올라가고 있는 추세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이제 망치형이기도 하고, 그러면 어느 정도는 이제 보러 가지 않을까. 여기 만약 여기서 물리셨으면은 기다리시면은 요 전고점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 시간이 없지만 한번 예상가 한번 볼까요? 자, 1파가 어디까지 했죠, 우리가? 1파 여기까지 봤죠. 근데 이거를 1파로 잡을 수가 있나? 잠시만요. 여기는 1파가 아니네. 다시. 일봉으로 볼게요. 일봉으로. 일봉으로 보면 여기가 1파로 볼게요. 그러면은 여기 안 넘을 거예요, 아마. 여기 가까스럽게 안 넘을 수 있어요. 얘는 하락으로 가니까 여기까지 잡으면 돼요. 1파 잡고, 그 다음에 2파 잡고, 보자. 2파 여기 잡고요. 1파는 여기 잡고, 엘리어트 파동 이론 이제 피보나치 하면은 비슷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최소한 얘 1.6, 1.618배, 무조건 1.618배는 아닌데 한번 예상을 해보는 거예요. 해보면은, 자, 보자. 그래도 이렇게 따지면은 아마 더 갈 수 있어요. 길이로 볼까요? 길이로 봐도, 그냥 최소한 여기까지는 가야 되는데 놔두면 갈 것 같습니다. 그냥 물리셨다고 하더라도 얘가 여기서 좀 더 떨어질 수 있는데 지금 영망치 모양이라 가지고 지금 코로나도 터질 수 있기 때문에 더 확진이 더 된다면 조금 더 빠질 수 있겠지만 어느 정도 빠졌다가 요 21선 있죠? 얘를 또 만나서 아마 이렇게 가지 않을까, 요렇게 가지 않을까 제 예상을 해봅니다. 한번. 네, 엘지전자는 여기서 끝낼게요. 자, 그 다음에 에치에프알 맞나? 네, 에치에프알인데 얘는 파동을 못 잡겠어요. 솔직히 얘는 파동으로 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얘는 그냥 추세선을 꼽아가지고 그냥 보는 수밖에 없어요.
얘는 원래 여기서 이렇게 계속 노는 애인데 지금 여기서 파동이 점점 작아지면서 일단 이걸 깨버렸어요. 여기를 깨버렸죠. 여기가 어디냐? 지금 21선이랑 5일선이 다시 21선이랑 이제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면서 이제 급락이 나왔죠. 데크가 나왔고 지금 현재 241선까지 거의 온 것 같아요. 일봉으로 봤을 때는. 얘가 만약 여기를 지지 못하면은 더 흘러내릴 거예요. 일단은 더 흘러내릴 거고, 얘는 주봉으로 볼까요? 주봉으로 보면은 61선이 지지선이죠. 이제 보면 이제는 61선이 지지선이고, 얘를 이제 맞고 반등을 못하면은 조금 얘는 어렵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 라인을 깨버려가지고 조금 위험해요. 근데 지금 분봉으로 볼까? 분봉? 분봉으로 봐도 지금 같은 패턴으로 계속 가는데 여기 쭉 횡보했다가 지금 보세요. 횡보했다가 낙, 횡보했다가 낙, 횡보했다가 낙이 나올 수 있어요 또. 그래서 저는 얘가 그렇게 손절이 5% 이내시라면 빨리 탈출하시는 걸 이제 저는 추천을 드릴 텐데, 이제 어차피 떨어질 때 한 번씩 반등은 와요, 무조건. 지금처럼 이렇게 완전히 급락할 때는 여기서 한번 지금 여기서 도찌 모양이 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약간 굵은 음봉이 나와가지고 얘가 여기서 더 빠질 수 있지만 아마 이쯤에서 반등이 나올 거예요. 하나 요런 거 하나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일단 이제 지켜봅시다. 한번 이건 지켜봐야 돼요. 지켜봐야. 근데 얘를 깨고 61선 깨고 내려가면은 좀 당분간 이제 강제 존버죠. 강제 존버해야 돼요. 탈출 못하면. 아니면 물 타고 물 타고 물 타고 해서 이제 반등 왔을 때 팔아버려야죠. 그럼 탈출하는 방법이죠, 그게. 근데 무슨 호재가 좋은 게 떠가지고 갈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 종목을 잘 모르기 때문에. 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일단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해야 되겠고요. 다음 영상에 이제 다시 또 좀 하겠습니다. 제 20분은 이제 끊으려고 하거든요. 계속 계속 빨리 한다고 하는데 이게 설명하다 보면 계속 늘어나서 제가 끊을 수가 없어요. 이거 어떡하죠? 이게 너무 빨리 하면 또 설명이 좀 너무 빨리 진행하기 때문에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건데, 지금 너무 많은 종목이라서 여러분 신청하실 때는 하나씩만 합시다. 여러분 저 이제 구독자가 700명이 넘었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한 사람당 한 개만 부탁해도 700개인데 저 여기 있는 거 다 보게 생겼어요. 코스피, 코스닥 거. 지금 여튼 여러분들 구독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 바로 찍으러 갈게요. 일단은 잠자기 전에 다 찍을 수 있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부탁하고 싶은 거, 이제 무슨 종목이든지 이제 투자하실 때는 자기 자본금의 5에서 10%만 하세요. 왜냐면 이제 여기서 물을 타고 물을 타고 물을 타야 나중에 이제 반등 왔을 때 도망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종목 수는 2개에서 많으면 4개까지만 이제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아시겠죠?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매매는 본인의 몫이지 제가 책임져 주는 것이 아님을 명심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